홍익대 평범한 일반고는 현실적으로 몇 등급이 합격할까요? 예비 홍대생이라면 모르면 안 되는 전형 특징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합격선부터 살펴볼게요. 대학에서 발표한 공식 합격선은요, 2024학년도 기준 교과전형 50% 컷은 1.98, 70% 컷 평균은 2.02 등급입니다. 종합전형 50% 컷 평균은 2.53, 70% 컷 평균은 2.67 등급입니다. 50%, 70% 컷을 잠깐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최종 등록자 10명 중 5등인 학생의 성적이 50% 컷이고요. 10명 중 7등 학생의 성적이 70% 컷입니다. 주요 학과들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공식으로 발표한 주요 학과들의 교과 종합전형의 50%, 70% 컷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홍대의 경우 일반고와 자공고 합격 비율이 2024학년도 기준 교과전형 99.12%, 종합전형 94.59%이기 때문에 평범한 일반고 학생들 입결 볼 때 통상 50%, 70% 컷을 참고하셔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평범한 일반고 합격선을 살펴보면 어때요? 대학 발표 등급과 유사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합격선만 알면 끝일까요? 합격하려면 당연히 전형 특징까지 알아야겠죠. 홍대 교과 전형은 학교장 추천자 전형이고요. 교과 성적 100%로 학생들을 선발하며 3합 8의 한국사 4 이내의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합니다. 교과 성적 100%의 최저. 다른 학교들과 대단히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되죠. 대신 우리가 체크해야 될 포인트는 이 3합 8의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홍대 3합 8의 최저는 비슷한 라인의 대학의 교과 전형과 비교했을 때 가장 어려운 난도의 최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통상 최저학력 기준이 높으면 내신이 좋더라도 최저를 못 맞춰서 불합격하는 학생들이 많아 합격선이 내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해서 최저가 강점인 학생이라면 건동홍숙 라인 중에선 최저가 가장 높은 홍익대 교과를 전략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일 궁금해하실 곳 종합전형이죠. 홍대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입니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서류, 그러니까 생기부 100%로 학생들을 선발하고요. 교과 전형과 동일한 3합 8 한국사 4 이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합니다. 홍익대 종합전형의 가장 큰 특징이자 기회 요인은 중경외시에서 건동홍숙 이 8개 대학 종합전형 중 유일하게 최저학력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3합 8로 최저 난이도도 높게 설정되어 있죠.
통상 최저학력 기준이 높다는 것은 앞서 교과 전형에서 말씀드렸지만 내신이 좋지만 최저 때문에 떨어진 학생들이 있어서 합격선이 내려가는 경향이 있다 말씀드렸죠. 해서 내가 2등급 후반인데 건동홍숙을 가고 싶다, 도전적인 카드로 가장 고려해 볼 수 있는 것이 이 최저라는 변수를 기대할 수 있는 홍대 종합전형입니다. 그럼 일반고 학생들은 무엇을 노리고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넘어가기 전에 잠깐, 혹시 궁금한 대학 있다면 지금 댓글 남기고 구독, 알림 설정하고 기다려주세요. 홍대는 하나는 꼭 기억합시다. 3합8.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초반에 이 최저 맞출 수 있는 학생들은 홍대 교과 전형을 안전카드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대 종합전형 준비하는 2등급 대 학생들, 내신은 아무리 종합이라도 2등급 중반에는 들게 준비해야 됩니다. 2.7에서 2.9등급대, 이 내신의 약점인 학생들은 내신을 못 올렸을 때 3합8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 홍대 종합은 부족한 내신을 보완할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이 단순한 정보를 몰라서 잘못된 원서를 쓰거나 충분한 합격 기회를 아쉽게 놓친 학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입시 정보 이게 맞나 틀리나 혼자 끙끙 고민하느라 힘드시지 않도록 저도 매주 최선을 다해 준비할 테니 같이 힘내보자고요. 끝까지 파이팅입니다.